옛날 중국에는 낭중지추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낭은 주머니, 추는 송곳을 뜻합니다. 송곳을 주머니 속에 넣어도 그 뾰족한 끝이 밖으로 나오는 것처럼 진짜 실력은 감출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진나라의 재상 이사의 일화에서 비롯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이사는 젊은 시절 그저 평범한 관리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날카로운 통찰과 행정 능력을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상국이었던 이사는 한 인재를 보게 됩니다. 바로 한비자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사람은 마치 주머니 속 송곳 같다. 아무리 숨겨도 그 재능은 드러나고야 만다. 낭중지추는 자신의 실력이 언젠가 드러난다는 믿음과 타인의 재능을 알아보는 눈을 함께 강조합니다. 역사 속에서 이 사자성어를 증명한 인물은 많습니다. 첫 번째는 한나라의 장수 한신입니다. 한신은 가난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무시당했지만 뛰어난 병법 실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의 재능을 알아본 유방이 그를 기용하자 한신은 단숨에 천하를 뒤흔드는 장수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삼국지의 제갈량입니다. 그는 촉의 작은 시골에 살고 있었지만 그 명성은 이미 다른 군웅들에게까지 퍼졌습니다. 유비가 세 번이나 찾아와 모셨다는 삼고초려 이야기는 유명합니다. 재능이 있는 사람은 숨어 있어도 소문이 나게 마련입니다. 낭중지추는 그저 드러난다는 의미를 넘어 실력 있는 사람은 기회가 왔을 때 단숨에 빛을 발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 지혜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직장에서든 사업에서든 조직 생활에서든 꾸준히 자신의 실력을 쌓아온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쓰임을 받습니다. 반대로 겉으로만 화려하고 속이 비어있는 사람은 결정적인 순간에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낭중지추는 자신을 과신하거나 조급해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거칠애보다 내실을 다지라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실력보다 말이나 이미지가 먼저 소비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긴 호흡으로 보면 진짜 능력 있는 사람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시간에도 꾸준히 갈고 닦는 것입니다. 주머니 속 송곳이 되기 위해 당장은 보이지 않아도 끝이 뾰족해질 때까지 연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낭중지추의 지혜는 이렇게 말합니다. 빛나려고 애쓰지 말고 빛날 준비를 하라.